니달리는 요릭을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. 시작하자마자 할 게 없습니다. 니달리가 견제할 때 E 스킬을 맞춰주고 파밍합니다. 정글이 왔다면 E 스킬로 슬로우를 걸어주고 따라갑니다. 최대한 때려주다가 플래시가 없는 니달리를 플래시 평타로 잡아줍니다. 라인을 복귀한 후 다시 받아먹고 창은 느리니 왼쪽 어깨로 막아줍니다. 구울이 쌓였다면 E 스킬로 견제해줍니다. 니달리의 창을 한 번 더 막아주고 E 스킬을 맞춰주고 쾌속 접근으로부터 이동기가 빠진 후 W로 가둬주고 적당히 때려준 뒤 빠져줍니다. 이후 안정적으로 6렙을 찍었다면 이제 라인전은 끝났습니다. E 스킬을 맞춰주고 쾌속 접근으로 따라가 W로 가둬준 뒤 강하게 때려줍니다. 정글이 왔다면 마누라를 받쳐 살아줍니다. 다시 궁이 돌았다면 E 스킬을 맞추고 궁을 써 구호를 날려줍니다. 계속 라인을 밀고 견제하고 견제하고 견제합니다. 정글을 불러 다이브로 니달리를 잡아주고 플래시 Q로 바이를 마무리해주고 쓰레쉬의 랜턴을 타서 아슬아슬하게 죽어줍니다. 계속해서 라인을 밀고 W로 가둬 도주기를 뺀 후 E 스킬을 맞춰 강하게 때려줍니다. 다시 한번 견제하고 체력이 없는 니달리를 가볍게 잡아줍니다. 빠르게 포탑을 밀어주고 이후 압도적인 성장을 바탕으로 오브젝트 한타를 해준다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